안녕하셨어요, 여러분. 오늘 첫 번째 소식은 넷플릭스 순위로 시작하겠습니다. 1월 3일에서 9일 기준 넷플릭스 글로벌 top 5까지인데요. 영어 영화 부분에서 1위는 Don't Look Up이 차지했습니다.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제니퍼 로렌스, 메릴 스트립 주연의 이 영화는 두 명의 하급 천문학자가 지구를 파괴할 혜성에 대해 인류에게 경고하기 위해 거대한 미디어 투어를 시작하는 이야기입니다. 2위는 Mother Android인데요. 안드로이드가 반란을 일으켜 모든 것을 장악해버린 세상에서 출산을 앞둔 젊은 커플이 위험을 무릅쓰고 기약 없는 여정을 이어간다는 이야기입니다. 3위는 The Lost Daughter입니다. 한 여성의 해변 휴가는 과거의 문제에 맞서기 시작하면서 암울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이야기이고요. 4위는 애니메이션 Movie Back to the Outback입니다. 이 영화는 호주에서 가장 치명적인 생물들로 구성된 ragtag 그룹이 그들이 동물원에서 아웃백으로 탈출을 계획하는 과정을 그린 영화입니다. 마지막으로 5위는요. 샌드라 블록 주연의 The Unforgivable인데요. 살인죄로 복역 후 출소한 루스. 과거를 용서해주지 않는 냉담한 사회에서 고통받던 그녀는 오래전 헤어져야 했던 동생을 찾으러 나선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음은 비영어권 TV 시리즈 top5를 살펴보겠습니다. 1위는 Café con Aroma de Miel, 한국으로는 여인향의 커피인데요. 주인공 가비오타는 그녀의 엄마와 농지 여행을 하며 일을 찾는 과정에서 농지 주인의 손자와 사랑에 빠지게 되면서 벌어지는 사랑 이야기입니다. 2위는 Rebel Day 시즌 1인데요. 엘리트 웨이 스쿨이 새 학기를 시작하면서 롯지라는 비밀 결사 조직이 1학년생들의 음악적 희망을 깨뜨릴 위기에 처한다는 내용입니다. 3위는요. The Queens of Flow 시즌 2입니다. 이건 내용이 아직 안 나와 있네요. 다음은 4위를 알아보겠습니다. 4위는요. Singles Inferno, 솔로 지옥입니다. 싱글의 지옥은 섬에 공동 거주하며 인생의 사랑을 찾기 위해 노력하는 9명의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5위는요. 정우성이 제작한 고요한 바다입니다. 혹평이 있어서 인기가 없을 줄 알았는데 인기가 있나 보네요. SF 웹드라마이고 특수 임무를 받고 필수 자원이 고갈된 지구를 떠나 달에 버려진 연구기지로 향한 대원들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네, 5위권 밖에 7위에는 그해 우리는 최우식 김다미 주연의 그해 우리는이 있고요. 8위에는 오징어 게임이 여전히 10위권 안에 진출해 있습니다. 다음은 BTS의 아미이기도 한 존 시나의 TV 시리즈 피스메이커이 1월 20일 HBO Max를 통해 첫 방송이 되는데요. 모든 등급은 R등급이고요. 피스메이커는 제임스 건이 스트리밍 서비스 HBO Max를 위해 만든 미국 TV 시리즈로 DC 코믹스 캐릭터 피스메이커를 기반으로 합니다. 장르는 액션 어드벤처 코미디고요. DCU의 첫 번째 텔레비전 시리즈이며 2021년 영화 The Suicide Squad의 spin-off입니다. 그리고 조금 지난 소식이지만 1월 10일 개최된 골든글로브 어워즈에서 오영수 배우님이 TV 부문 남우조연상을 거머쥐었죠. 정말 축하드립니다. 원씨는 오징어 게임 스타 오영수가 역사를 만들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우리나라의 문화 콘텐츠와 배우들이 점점 세계로 뻗어나가게 되어 너무 기쁩니다. 정말 대단하십니다. 다음은 가창력으로 대단한 가수죠. 셀린 디옹이 건강 문제로 2022년 북미 투어 일정을 취소했다고 합니다. 미국과 캐나다에서 그녀의 Courage World Tour를 조기에 마무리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그녀는 25일 심각하고 지속적인 근육경련으로 공연을 할 수 없는 봄을 보내야 할 것 같다며 안타까운 소식을 팬들에게 전했습니다. 하루빨리 건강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한국 연예 소식입니다. 3년 만에 안방극장으로 돌아온 김남길 씨 소식인데요. 지난 14일 첫 방송된 SBS 금토 드라마 악마의 이름을 읽는 자들이 인기를 끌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형 프로파일링의 태동을 그리는 악의 마음은 동명의 넌픽션 르포를 기반으로 하는 범죄 심리 수사극입니다. 동기 없는 살인이 급증하던 시절 악의 정점에선 연쇄살인범들의 마음을 치열하게 들여다봐야만 했던 대한민국 최초 프로파일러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김남길은 송하영의 복잡한 내면을 섬세하게 표현해내며 캐릭터의 서사를 한층 깊이 있게 완성해냈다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작년 12월에 결혼한 배우 이하늬 씨가 임신 4개월 차에 접어들었다고 합니다. 요즘은 결혼 전 임신이 혼수라고들 하죠. <laughs> 아무쪼록 몸조리 잘하셔서 건강한 아이 출산하시기 바랍니다. 문화 연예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